지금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왜 못 휘두르냐면 뒷땅이 맞을까봐 못 휘두르는 거야.
어,
그렇지 않아?
지금,
그런 부분도 좀 있지.
그쵸?
이렇게 해야 돼. 연습 스윙도 뒤로 한 발 물러나서 빠르게 한 번, 공중에서 한 번 둘 하고 바로 치는 거야.
네.
이거를 모든 거에 다 연결을 하는 거야.
네. 저번에 알려주신 것처럼,
해봐. 하나, 둘, 셋. 뒤로, 바로 뒤로, 뒤로. 하나, 둘, 셋. 오케이. 그대로 바로 쳐. 들어와서. 그냥 휘둘러. 하나, 둘, 셋. 그렇지. 이렇게. 근데 이제 좀 몸을 막 어떻게 쓰고 하는 거를 좀 배우긴 해야 되는데,
네네.
일단은 이렇게 휘둘러야 돼. 골프는 이렇게 휘둘러야 돼. 옆으로 이렇게.
네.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뒷땅이 맞을 것 같아서 못 휘두른다는 거는 위에서 아래로만 치면 뒷땅이 꽉 맞으니 위에서 어떤 클럽이든 내리면 무조건 여기 맞게 돼 있어. 그러니까 뒷땅 맞을 것 같으니까 어때? 안 맞게 하려고? 이렇게 하면 안 맞지? 그러니까 치킨윙이 생기는 거야. 그럼 기본적으로 옆으로 이렇게 휘두르면 내가 아무리 아무리 세게 휘둘러도 땅이 안 맞잖아.
그쵸.
그러니까 연습을 하는 거지. 그렇게 옆으로 휘두르는데 땅이 겨우겨우 안 맞을 정도로 살짝 스칠 정도로만 옆으로 휘두르는 거야. 밑도 아니고 옆도 아니고 대각선을 휘두르는 거지.
그래서 드라이버도 요즘 그렇게 치고 있거든요. 치기 전에 그냥 야구 스윙 하듯이.
근데 이제 이게
네.
너는 일단 기본 자세를 아예 안 배운 상태잖아. 어드레스를 어떻게 해야 되면 무릎을 왜 사람들이 이렇게 굽히고 있는지, 왜 허리를 숙이는지 이런 거를 안 배운 상태에서 하니까 지금 스탠스가 어떠냐면 너무 넓어.
네.
이렇게 섰어 지금.
네.
이렇게 섰는데도 뒷발도 빠지고 이게 뒷발이 오픈이 돼 있다고. 그럼 이게 왜 많이 벌리냐는 거지. 그럼 아무 이유가 없어. 그냥 <laughs> 너가
네. 그냥 어깨 넓이라고 하니까 대충 그냥 조금 넓게 잡아야지만.
어깨 넓이인데 네 어깨가 여기야, 여기라고.
네, 맞아요.
그럼 이만큼이잖아.
네. 형님, 신발 3개.
더. 그렇지. 이렇게 서야 돼. 조금만 더 들어가고.
네.
오케이.
근데 내가 볼 땐 너가 빈 스윙을 하다 보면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된다고.
아, 맞아요.
그러니까 항상 그거를 연습을 해야 돼. 그리고 어드레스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차렷해서 서고 엉덩이만 뒤로 쭉 빼는 거야. 그런데 거기서 보면 내가 엉덩이를 뺐을 때 나의 발의 중심은 항상 이 부분에 있어야 돼.
음,
다시 똑바로 서고, 자, 엉덩이만 뒤로 쭉 빼는데, 자, 여기 들어가지 않게. 봐봐. 네가 이거 놓고 배를 만지고 여기 만져봐. 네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된 거야.
네네.
이건 네가 엉덩이만 뒤로 뺀 거라고. 이렇게 하면 허리가 다쳐. 빼서 이렇게 만들어야 돼.
와, 그래서,
배를 내야 돼. 그렇지. 등을 둥그렇게 만들어야 돼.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이것도 되게 힘드네요.
어?
이것도 되게 힘드네. 지금 해보니까.
아니, 그러니까 여기 손 대봐봐. 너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는 스윙을 빨리 하질 못해.
네,
이게 S 파스처야, 이게. 이걸 고쳐야 돼. 아무것도 하지 말고, 자, 똑바로 섰지. 자, 이 상태를 유지하는 거야. 그대로 엉덩이만 뒤로 빼. 그렇지, 이렇게. 허리를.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지금 발의 중심이 여기 오게 만들어.
네,
한 요 정도 괜찮아. 그러니까 봐봐. 여기가 1, 2, 3이야.
네,
2.5 정도 오게 만드는 거야. 자, 허리 S posture 되지 않게 엉덩이만 뒤로 쭉 빼. 엉덩이만. 그렇지. 그 상태에서 왼발을 하나 반만큼 벌려. 조금만 더. 오른발도 하나 반만큼 벌려. 그러면 엉덩이를 뒤로 빼. 그렇지. 이런 상태에서 팔 늘어뜨려 쭉. 힘 빼. 그렇지. 그리고 그립을 잡아봐, 살짝. 그렇지. 이런 상태에서 팔을 쭉 늘어뜨리고 이 각도를 유지하고 네가 스윙을 하면 봐, 이게 지나가지?
네,
그럼 뒷땅이 안 맞지?
네.
이렇게 스윙을 하는 거야.
그쵸. 전혀 안 맞네요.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어드레스 때 잘 해야 돼.
음.
그렇게 해놓고 보폭을 조금만 더 벌리고 조금 오케이. 그래서 백스윙 갔다가 하나 둘 세게 휘둘러봐. 하나 빈스윙 두 번. 하나 둘 오케이.
그러고 쳐요?
응, 그러고 한번 쳐봐봐. 그러면 네가 이가 7번이지.
네, 네.
공을 가운데 놔.
그게 가운데야?
네.
응, 놔봐봐. 놔봐봐. 일로, 뒤로 물러나. 다 놓고 물러나. 일로 와봐봐. 일로 와봐봐. 가운데야?
아니요, 좀 왼쪽으로 가 있네요.
그러면 저기 그대로 발 서.
네.
이게 가운데야. 서봐, 어떻게 되나. 네 느낌이 어때?
약간 오른쪽으로 가 있는 느낌이에요, 저한테는.
가운데야? 그렇지.
네.
다 그렇게 생각을 해. 이렇게 쳐야 돼.
어,
이거를 맨날 연습하는 거야. 그렇지. 이렇게 쳐야 돼. 만약에 7번 아이언인데 네가 지금 공을 여기다 놓고 친단 말이야.
네네.
네 느낌에는.
네네.
그럼 공이 감길 때는 확 감겼다가 슬라이스 할 때는 확 나고 이런다고. 그렇게 해서 한번 쳐봐봐. 그런 느낌으로.
네.
빈스윙 두 번 하고. 발은 항상 발의 중심이 2.5 정도 되고요.
네네.
허리는 엉덩이를 뒤로 쭉 빼고.
네.
백스윙 하나, 둘, 셋. 이렇게.
오.
이게 생각보다 똑바로 가.
네.
생각보다 멀리 가. 그치? 지금 봐봐. 10분 동안에 지금 딱 한 번 쳤어.
네.
내가 빈스윙을 많이 하지도 않았어. 그럼 이게 왜 좋아져? 왜 좋아져? 왜?
그리고 스탠스하고
이런, 그렇지. 이거 기본기야, 이게. 이 기본기를 배우지 않고 발의 중심이 그렇게 뒤쪽에 가 있고 엉덩이가 뒤로 뺀 상태에서 그냥 휘둘르면 그냥 공이 와서 맞게 돼 있거든. 그런데 막 무릎도 굽혀, 파스처도 이렇게 돼, 팔로 막 치기 시작해. 그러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지. 맨날 이것만 연습하는 거야. 오늘은 이것만 연습하면 돼. 공이 가운데가 어딘지를 생각을 하라고.
여긴 것 같아요.
그렇지. 자, 지금 보폭이 넓어졌어.
네.
좁혀, 좁혀. 왜 좁히라고 그러냐면, 좁혀도 나중에 넓어져. 근데 넓어졌다 좁아진 사람은 없어. 점점점 넓어지는 사람은 있어도. 다시, 다시. 나중에 네가 영상을 한번 봐봐.
네.
발 붙여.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야. 네가 여기서 좀 더 앞으로, 좀 더 앞으로. 아니, 아니, 조금. 스윙을 했을 때 잡아야지. 네 이 모은 이 발의 중심에 이 공이 있다고 생각을 해.
네네.
네 발 중심에 이 공이 있어?
또 왼쪽인 것 같은데요, 지금 이제 보니까.
그럼 맞춰, 네가. 맞춰야지.
아, 이 공에 맞춰서?
그렇지.
네, 네.
이렇게 서. 그 다음에 엉덩이를 뒤로 쭉 빼서, 엉덩이를 뒤로 더 쭉 빼. 그렇지. 그 상태에서 발을 왼발 벌리고 오른발 벌리고. 오케이. 이런 상태로 연습을 해. 그래도 놓고, 그래 놓고, 일로 와봐. 보면 공이 가운데 와 있어.
네.
그렇지.
네.
그러니까 내가 공을 똑바로 놨나 왼쪽에 가 있나를 고민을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음,
발을 모아놓고 먼저 라인을 맞춰놓고 왼발 오른발 하니까.
음,
그치? 이것도 연습을 하는 거야. 그래서 각 아이언당 공 반 개씩 오른쪽으로 가고 7번 아이언 기준으로 공 반 개씩 왼쪽으로 가도 되고.
네네.
그러니까 스타일인데 어떤 사람은 다 가운데 놓고 치는 사람도 있어. 어떤 사람은 다 왼쪽에 놓고 치는 사람도 있어. 또 클럽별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도 있어. 근데 내가 보면 클럽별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이게 일반적인 방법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다시 와서 1분 남았으니까 빈스윙 두 번 하고. 그렇지. 거기에서 빈스윙은 빨리 연습을 하는 거야.
네.
어떻게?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 둘, 셋. 오케이. 그 다음에 와서 발 맞추고. 자, 지금도 잘못 섰잖아. 잘못 섰잖아. 잘못 섰잖아. 잘못 섰잖아.
그쵸.
더, 그렇지. 응, 그렇게 서야지.
음,
발 모으고 엉덩이 빼고, 엉덩이 뚝 빼고, 중심은 2.5에 있고, 왼발 벌리고, 오른발 벌리고, 왼발 벌리고, 오른발 벌리고.
네.
이렇게. 그립 잡고. 하나, 둘, 셋.
아, 힘을 줬어요, 제가.
근데 지금은 내가 안 될 거라는 게 약간 예상을 했어. 왜냐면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야 될 게, 자, 엉덩이를 뺐어. 엉덩이를 빼면 허리가 숙여지지?
네.
왼발을 벌렸어. 오른발을 벌렸어. 그러면 내 머리는 지금 이런 상태란 말이지. 머리를 봐봐. 어깨부터 머리를 보라고. 어깨부터 머리를 보면 똑바로 서 있어. 엉덩이를 뒤로 뺐어. 벌리고 벌렸어. 그럼 이런 상태인데, 좀 전에 너가 칠 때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머리를 보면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지.
음,
그러니까 무조건 뒷땅 나는 거야. 이 여기 가슴부터 이 턱까지를 들어서 당겨서 쭉
일자로.
뒤꿈치부터 여기 엉덩이 아까 그 S posture 허리띠 뒤에 여기까지가 일자로 만들어야 돼. 여기까지 다. 그렇지. 이런 상태로 만들어 놔야 돼. 그래 놓고 연습 스윙 해서 한번 쳐봐봐. 지금 느낌이 어떤가. 빈스윙을 두 번을 하고, 빈스윙 할 때도 똑같아.
빈스윙은 우선.
빨리 하는 거야. 빨리 발 모아서 놓고 벌리고 벌리고, 하나 둘 빵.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팔은 쭉쭉 피고 힘을 빼고 있다는 느낌으로 조금 더 이쪽으로.
네.
그렇지. 그게 맞는 거야.
맞추고,
엉덩이 뒤로 빼고. 자, 지금 눈 시선 어디가 있어? 시선을 똑바로 서 있을 때 나를 보고 있다가 엉덩이 뒤를 쭉 빼면서 같이 엉덩이를 빼면서 같이 시선이 내려가는 거야. 그래서 공을 볼 때는 눈이 있고 코가 있고 공이 보이게 이렇게 깔아보는 거지.
이렇게.
오케이. 그렇게 해놓고 왼발 벌리고 오른발 벌리고. 오케이. 팔 쭉 펴서 턱 좀 들고. 그렇지. 오케이. 하나, 둘, 셋. 한 115m 정도 나갔을 것 같아, 예상에.
스팟에 안 맞고 조금 약간 앞에 맞았어.
그러니까 덜 맞았어. 요런 느낌으로 연습을 하는 거야.
네. 형 왔어요?